Yeah, gotta aim for the top, like hello. Like, yeah, I can never doubt myself, I know better. All of you critics be acting like you know better. Blowing the smoke, but I know when it dust settles, that so I'm in my element, it's evident that there's level to the game. All of those dark nights I got then, breaking my back to make it out, got me feeling like rain I ain't never need your help, I know you're wishing me well. A penny for your thoughts, but seeing no change. I snap for the sun like Diddy. The riches got a mad ass son, I'm like Billy. I ain't never switch up, whole team with me. But known for my city like OAGZ. Set the pace as long as you finish. Consumers find a way inside your business. if they try to dabble in it, and they hate the fact that they may have to witness. You Aim for the top like this And you in your element with a fire like this And they hoping you fallin' the bring you miss But it's all in the risk I got you with the switch you know I'm in the zone Give me the throne One shot That's all that you got That's all that I know Foot on the gas 155 on the road I'm feeling like gold. Gotta stay grounded, stay down to earth. Following God, and you grinding, you do as you told. I don't work to make you like me, but I'm front and center, word to Spike Lee. And God came in a nigga time. They think I'm crazy, but I might be. Let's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We beating the odds just to sum it up. You know it's a rap never waistlines, and I'm cutting the weight like a tummy tuck. That mean I'm about to give it all right now. You see what's coming down the line? I never pipe down. I give a hundred percent, and be trying to stun on my enemies. And my element is crazy it's so the mic sound. I'm in the zone. Roll. One shot. That's all that you got. 그래서 매일 운동 울산 그 UBC 센터에 와서 늦게 승무 3두 운동 했습니다 세부의 운동을 하는데 총16 세트 했고요 아, 요즘은 이렇게 운동을 길지 않게 하고 어, 좀 짧고 굵게 끝내거나 길게 하는 날에는 강도를 낮춰서 어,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계속 회복 운동 하고 있고요 울산 왔고 운동도 했고 조금 있다가 어, 이제 울산 대표로 나가는 예. 선수들 부산대표로 나가는 이준호 선수하고 같이 바디 체크도 좀 해보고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라이더만 아볼게 다리가 좀 커진 것같다 무릎 약간 더 구부리는데 조금 더 보폭을 좁혀볼게. 그리고 엉덩이 빼면 서 살짝 구부려볼게. 음, 이번 어제보다 지금 하체가 부은 거지? 예. 음, 그런 것같다 지금 보니까. 상태는 거의 다 나왔네. 그 하체가 약간 굵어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어... 대현이도 뒤로 좀더 눕자. 다시 풀었다가, 다리도 보폭을 더 뒤로 빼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 그리고 약간 더 뒤로 무게중심 넘겨서, 포즈 짜놓고 펼치는 데만 집중해봐봐. 젖히는 게 모양은 좋긴 한데. 오케이. 요거는 어쨌든가 무대 위에서 더 젖히는 거는 침착해지면. 하고 아니면 하던 대로 하고 응. 무릎 한번 굽혀 볼게 응. 응. 조금 더 호흡 더 뱉고 대원이도 응. 사우나 좀 해야겠다 보니까 유산소를 많이 하면 안 되겠는데 보니까. 다리를 최대한 좀 쉬어줘야 될것 같다 아침에는 쑥 들어갔다가 음. 오후에는 탁 이렇게 어 음. 오늘 유난히 많이 먹었어요 음, 그치. 그 식단 조절하는 거 3일 딱 넘어가면 몸이 탁 잡는 성향이 있잖아 네. 오, 오늘 5일 차인데 네. 어제부터가 좀안 좋았던 거지 4일 차라서 네. 유산소 운동량을 거의 한 3분의 1로 줄여버렸잖아 그래서 오늘 저녁부터 어떻게 보면 로딩을 하는 거야 바로 아, 그렇게 해야 이렇게 자면서 배출이 되고 아니면 내일 상체만 줄고 네. 하체 더 부을 수도 있어요, 이러면 진짜. 아 일단 음. 오늘 그 식단하고 네. 내일 식단도 내가 보내줄게. 네. 지금 아침에 몇 키로까지 빠졌어? 82.5가 빠졌어. 82.5. 82 1번 한번 잡을게. 세마 힘들거나 그렇지는 않네 생각보다. 아니 힘들... 힘들어. <웃음> <웃음> 아니 이렇게막 처진다 이런 건 아닌데. 조금 더빼뺄수 있을 것 같아. 음. 이번 한 번. 이번 한번잘 할게. 연분찜 먹고 있지. 네. 음, 3번. 5번. 빠져있는 잘 빠져있고 안 빠진 데는 안 빠지고 그러네번7번 금요일 한 오전까지는 조금 밴딩으로 가야겠다. 네. 금요일 한 오후부터 로딩 하는 걸로 내가 네, 자주 줄게. 한 오후 늦은 오후부터. 네. 그러니까 다섯 끼 있으면은 두세 끼, 마지막에 두세 끼. 두끼 할지 세끼 할지 좀 고민되는데. 네. 어, 그렇게 하고 그 오랜만에 복귀하니까 최고의 상태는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지금 남은 시간 안에 최적의 상태로 올라가야 되니까. 네. 나도 그거 한번 고민 한번 해 볼게. 네. 지금 60 3kg 정도 나가시네요. 한끼를 먹고 항상 체중을 다는데 400g 가깝게 먹고 체중을 재니까 63kg가 아, 그러면 63이라고 보면 되고 조금만 더 감량하면 되는 상황이네요. 1번 한번 잡아볼게요. 호흡 조금 더 당겨주시고요. 시합을 많이 나가셔서 몸컨디션이은 너무 잘돼 있으신 것 같아요. 네, 3번 이렇게 해서 얘를 약간 들어볼까요? 그리고 얘는 넘겨놓고요 등이 제일 강점이시네요. 엉덩이도 갈라지시고 하는데 등이나 여기에 비해서 햄스트링이 힘이 들어가면 은탁 나오는데. 네. 6번. 여기서 조금 자세 한번 낮춰볼까요? 네. 약간 60에서 신장이 크셔서 조금 구부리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잘 먹고 잘 배출되게끔 이틀 동안 만들어 놓는 거예요. 컨디션 조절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데, 여기서 조금 더 나가볼까? 어. 너무 들지 마실 때, 약간. 이것도 무릎을 한번 구부러 보려주고 너무 이렇게 허리를 전만으로 만드는 습관이 있어. 옆에서 봤을 때, 넌 약간 뒤집어진단 말이야. 네네. 이런 식으로. 한대. 그렇지. 어. 중립이 잘안 잡힌다 싶으면 네. 지금처럼 차를 앞으로 약간 기울어 버리는 게 네. 낫다는 거지. 좋은 체형이야. 이 부분 조금 더 앞으로 나가고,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허리를 이렇게 뒤집어 버리면 네. 허리가 길어 보이거든 좀. 네. 특히 외복사근이 왼쪽이 훨씬 나아. 네. 그래서 이걸 강조를 좀 해야 돼. 그치, 그치. 어. 조금 가볍게 잡아. 너무 이렇게 어, 끄 끝에. 어, 그 중간. 어. 자세 조금 더 낮춰볼까? 어. 아니, 몸 좋은데. 햄스트링도 잘 달라지고. 여기가 좀 비거든. 매스도 네. 어. 비고, 데피니션도 약간 약한데. 네. 네. 다리 뒤로 빼고 확한번 뉘어 봐봐 시선 약간 더 들어버리고 어. 그래버리고 펼치는데 여기서는 집중을 해좀더 자글자글해 보이거든 이게 어. 이거 연습을 좀 해보고 무대 위에서 자신 있으면 이렇게 한번 잡아 봐봐 이것도 약간 더 뒤로 줬죠 이게 무릎을 약간 구부리는 게 햄스트링이 나오거든 그렇지? 그렇게 할게 어. 뒤꿈치 드는 것도 되게 좋아. 어. 아, 당일날 가슴 펌핑을 많이 해야겠다. 후, 짜고 호흡 관리를 잘해야 돼. 네. 꿀렁꿀렁 안 하게. 네. 그, 그것만 최대한. 음, 분근 좋다.